포항시체육회는 이십구일 라메르웨딩 루체홀에서 제삼십칠 대 포항시체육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포항시체육회 선거운영위원회는 포항시체육회장 보궐선거 결과 이재한 국기건설 대표이사가 당선됐습니다. 이재한 대표이사는 포항고 영남대학교 공학대학원 공학석사 졸업으로 신진종합건설 사장을 거쳐 이천구 년 시월부터 토목, 건축, 조경, 산업설비, 전기업을 바탕으로 한 종합건설사업체인 국기건설 대표이사로 취임한 이래 끊임없이 혁신하고 비약적인 성장을 이끌고 있는 유능한 경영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포항상공회의소 부회장과 포항시장학회 이사를 역임하고 있으며 포항지역발전협의회 회원, 포항시 지역건설 산업발전위원회 위원, 대한건설협회 경상북도회 대표회원으로 지역사회 공헌에 적극 앞장서며 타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한 회장은 십사일 포항시체육회에서 열린 당선증 교부식에서 인사말을 통해 그동안 민선 일 기 이 기 체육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오신 나주영 전 회장님의 바톤을 이어받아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포항체육인 모두와 함께 한 발 한 발 날이 갈수록 더욱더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는 체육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성원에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보궐선거로 선출된 이재한 회장은 팔월 십사일부터 임기가 시작됐으며 이천이십칠 년 이월 정기총회일 전날까지 회장직을 맡게 됩니다.
포항시체육회 이재한 회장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힘차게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따가 저쪽까지 대표님. 자, 그럼 이재한 회장님 잠시만, 아, 잠시만요.
회장님께서 남기신 성과와 업적을 이어받아 체육회가 계속해서 선수 체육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여러분께도 귀한 시간 내어주신 것에 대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재한 회장님께 거는 기대가 매우 어, 보여졌다고 생각합니다. 체육의 문화를 바꿔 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파이팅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체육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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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